가장 하고 싶은 일은 여행 가는 거.
여행? 어디로요?
아, 동남아로.
길게 가겠네.
길게 가겠죠. 여름 내내 동남아에서. 아, 거기 가면 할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가서 그냥 아무 일도 안 하고 있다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스무 살로 돌아가서 여름방학의 첫날이라면은 여름방학 내내 아무 할 일 없이 지내겠다 한 거죠. 어, 글렌 굴드가 연주한 골드베르크 협주곡이 좋아요. 그 매일 들어도 지루하지가 않고, 어, 그리고 반복적으로 들어도 뭐 지루하지가 않고, 감정을 이렇게 고양시키지도 않고 다운시키지도 않고 이렇게 규칙적으로 이렇게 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노동 음악으로는 이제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음, 일단은 첫 번째는 그 문장을 보고요. 어, 두 번째는, 어, 한 백 페이지 정도까지는 읽어보는 거죠. 근데 백 페이지까지 읽는 게 너무 힘들면 뭐 그 책은 안 읽어도 되는 책이에요, 사실은. 뭐 두, 두가, 두 곳이 될 텐데, 하나는 그 김천 역전 거리에 가면은 이제 많이 바뀌었지만 어쨌든 그때의 길의 형태는 그대로 있으니까 뭐 거기가 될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뭐 마찬가지로 그 비슷한 기간을 살았던 일산일 텐데, 어, 일산보다는 김천이 이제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일산에는 어, 이야기가 별로 없어요. 여긴 신도시여서요. 그래서 뭐 일산은 거리가 아니라 차라리 뭐 호수공원이 훨씬 더 맞을 것 같고요. 어, 큰 차이가 있는데 뭐 소설은 계속 고쳐야 된다는 그 말씀드린 대로, 어, 자기가 그 쓰려고 하는 세상에 대해서 완전히 알 때까지 계속 고치는 수밖에 없어요. 왜냐, 왜냐하면 창조한 세상이기 때문에, 어, 그런 힘든 과정이 이제 먼저 전제되어 있고요.
산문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겪은 일 혹은 내가 아는 것들에 대해서 어, 쓰는 거죠. 그래서 이미 준비된 현실이 있고 그 현실을 이제 어떻게 하면 잘 쓰느냐 이것만 있기 때문에 음, 소설만큼 그렇게 많이 고치지는 않아도 돼요. 그래서 아무래도 시간이 처음에 이제 그 뭔가를 창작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소설에 비해서 산문은 뭐 한 뭐 십분의 일, 많아도 한 오분의 일 정도 시간만 들이면은 같은 글, 분량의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작가로서의 보람은 아무래도 어, 소설 쪽이 훨씬 많죠. 그리고 어, 고생을 하는 것들은 되게 고생한 만큼 애정이 생기기 때문에 역시 애정도 소설 쪽이 훨씬 많습니다. 음, 생각하는 것은 큰 도움이 안 됩니다. 그, 저는 소설 쓰기 전에 생각하지 말라고 이제 계속 주장을 했고요. 그 이유는 어, 우리 평상시에 우리가 하는 생각들의 대부분은 어, 잘못된 생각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어떤, 어떤 생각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고, 그리고 그 생각을 할 수 있는 도구들이 뭐 다른 참고 자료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의 견해라든지 이런 게 책상 위에 존재를 하고 있고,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면은 좀 더 폭넓게 생각을 할 수 있죠. 근데 막연히 그 백지를 앞에 놓고 앉아서 하는 생각들 대부분은 어, 좋은 생각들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생각들은 하지 마시고요. 아, 그러니까 쓰는, 쓰는 게 중요하지 않고 쓰는 것도 그러니까 쓰지도 마시고요.
<laughs> 그럼 뭘 해야 돼요?
<laughs> 고쳐 쓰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일단 하나를 문장을 쓰면 문장을 가지고는 고쳐 쓰는 생각은 할 수가 있어요. 이제 도구가 생긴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나는 늦은 점심을 먹었다 라고 쓰면 그걸 고칠 수 있는 거죠. 고치는 게 소설가의 일이에요. 그래서 늦은 점심을 먹었다라고 쓸 것인지 나는 점심을 늦게 먹었다라고 쓸 것인지 이 양자 사이에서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. 혹은 뭐 나는 뭐 늦게 뭐 국수를 먹었다라고 쓸 것인지, 그게 이제 소설가들이 이제 고쳐 쓴다고 말할 때의 그 의미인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점점 상세하게 들어가고 왜 이렇게 뭐 국수를 먹었는지, 왜 아니면은 해필이면은 뭐 쌀국수를 먹었는지, 여기까지도 이제 구체적으로 쓰기 시작하면은 많은 것들이 이제 막 열리게 돼요. 그 예전에 무슨 지뢰찾기 게임처럼 하나를 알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 것들도 연계가 되어서 다 이제 알, 좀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되는 거죠. 그 과정이 이제 소설을 쓰는 것이고요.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그런 문장을 쓰는 거는 소설 쓰는 게 뭐 아니에요. 쓸 수도 없어요, 사실. 그래서 어, 쓰는 것도 뭐 어렵고요. 생각하는 것도 어렵고요. 뭐 읽는 거는 뭐 쉽죠. 어쨌든 뭐 그 제가 언젠가 가을마다 책을 내겠다고 약속을 했는데요. 어, 어쨌든 또 지금 약간 춥지만 가을이 되어서 책이 나왔어요. 새 책이 또 나왔는데 새 책이 나올 때마다 어, 여-, 기쁜 건 여전하고요. 아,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읽을까 하는 생각도 여전하고요. 그리고 가을인 것도 여전하고 추운 것도 좀 약간 쌀쌀한 것도 여전하고 여전하네요. 그래서 약간 안심이 되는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전한 세상에 계속 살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들어서 안심이 되고요. 그래서 당분간은 이렇게 큰 변화 없이 여전한 세상에서 모두들 잘 살기를 바랄 뿐입니다. 감사합니다.